완전 ASMR.
근데 유튜브 시작하는 거 어때요?
뭘로? 먹는 걸로?
뭘로요? 이걸로?
법카로? 법카로? 법카로 먹어도 돼요.
법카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유튜브에서 잘 될 것 같은데?
저희가요?
아니, 곱창이, 곱창이.
아, 곱창이?
곱창이 주인공.
아, 곱창이요.
우리 잘 되면 퇴사하자.
아, 잘 되면은 회사 차려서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이 영상을 팀장님이 싫어하십니다. 올리브니까 뭔가 먹는 거 하면 사람들이 좀 조금이나마 좀 봐주지 않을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왜 이래?
우리 엄마는 봐주겠지.
아, 맞아.
아, 맞아.
그래, 우리가 제일 많이 본다.
우리 아빠는 봐주겠지. 아, 대박. 그럼 여기 올려요. 아, 여기.
아, 그럼 우리 진짜 찍어볼까? 찍어보자.
올려봐요, 올려봐요.
아, 저는 제 이게 너무 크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이거 대박. 이거 이렇게 찍었어.
일단 먹읍시다.
이런 거 말해줘야 되잖아요. 맛집 정보.
응. 상암 맛집, 상암 맛집.
여기 이름은 어디야?
부추곱창. 응.
아, 부추곱창. 상암에 있는 부추곱창. 더 넣어야 돼.
어.
아, 이거 뚜짝 뚜짝.
여기는 부추곱창. 부추곱창. 그럼 우리 유튜브 하면은 이름은 뭐예요?
올리버?
올리버 괜찮죠?
올리버?
맛케터 올리브. 우리 다 마케터니까.
이렇게 바로 나와주는 거야?
한다고 말도 안, 시켜준다고 말 안 했는데 우리가 알아서 시작해버렸어.